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벤츠에서 사이즈 좋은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일전에는 구형의 GLE 차량만 준비를 했었는데 신형 GLE 차량을 준비를 해달라고 많이들 요청을 주셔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벤츠 GLE 300D 4매틱 차량입니다. 4매틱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사륜 가능한 모델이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20년 8월 등록에 키로수는 18,000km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단순 교환 두 곳 있지만 국토부 기준으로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6개월에 만 킬로 성능보험 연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게다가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으로서 차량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이 차량은 외관 색상 블랙 바디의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입혀져 있습니다. 이 차량에서 브라운 시트는 정말 귀하고요. 그뿐만이 아닌 썬루프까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 그리고 에어서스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까지도 제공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5,150만 원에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도 자신이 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헤드램프 디자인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요즘 벤츠의 신형들에 들어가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쪽에는 가로결의 그릴과 함께 벤츠의 큼지막한 엠블럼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함께 전방 레이더 센서판 탑재가 되어 있고요. 본네트부터 범퍼까지 깔끔하면서 크롬 부분들도 물때 자국 없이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정말 단단한 SUV의 느낌을 물씬 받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특이사항 전혀 없었으니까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19인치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50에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와 양옆으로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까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차선 변경할 때 도움을 주는 후측 반경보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테두리 부분과 도어 캐치, 하단의 사이드 스텝까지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하고 깔끔한 느낌을 측면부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도어 캐치 쪽에는 전 좌석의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쿠페형이 아닌 정통 SUV의 디자인이기 때문에 전고가 높고 전장 길이가 긴 만큼 뒷좌석과 트렁크 공간성 정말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광 상태까지도 정말 좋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에 면발광 밝기 또한 정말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함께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하면서 크롬 부분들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성 같은 경우에도 정말 큼지막하게 잘 빠졌고요. 내장재 정말 깔끔하면서 위쪽으로는 luggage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의 짐들이 뒷좌석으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럽게 잘 작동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신형 GLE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브라운 시트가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는 walk-in 시트까지도 사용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 하단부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과 오토 스탑 기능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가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지만 정말 엄청난 정숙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신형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는 10만 8,843km 주행한 차량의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라이트, 센터 fascia부터 도어 트림까지 무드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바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3포크의 벤츠 신형 가죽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리모컨이 두 개가 있는데요. 오른쪽은 디스플레이, 왼쪽은 계기판 사용할 때 쓰시는 리모컨에 핸즈프리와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함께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겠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신데요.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 인터페이스들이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터치까지도 가능하면서 순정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오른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메르세데스 미 앱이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이 메르세데스 미를 이용해서 어플로 원격 시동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설정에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퀵 액세스에서 차선 이탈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보조장치 들어오시게 되면 안전사양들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드라이빙까지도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라이트에 들어오시게 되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면서 우측편으로는 감각비와 함께 자동주차 시스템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하단부 내려오시게 되면 4개의 에어 벤트 위치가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도 정말 깔끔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구비가 되어 있으면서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두 개의 컵 홀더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컵 홀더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부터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함께 그 아래쪽으로는 air source leveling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위쪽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벤츠의 순정형 블랙박스 2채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1열 정말 깔끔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공간성은 정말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2열 도어 트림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면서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가 위치해 있지만 가운데 쪽에도 있기 때문에 총 4존으로 사용 가능하시면서 보시는 것처럼 2열 독립공조 시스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부터 두 개의 컵 홀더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카시트 또한 탈부착하시기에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 들어간 모델이 정말 많이 없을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파노라마 썬루프 덕분에 개방감까지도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지금까지 벤츠의 신형 GLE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의 신형 GLE 300D 4매틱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외관 색상 블랙 바디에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좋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던 만큼 관리 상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6개월에 만키로 보증 연장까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출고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판매하는 금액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5,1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함정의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